미사용 시드는 3일 뒤에 자동 소멸됩니다. 아직 사용하지 않으신 분은 후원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배입니다. 오늘은 신규 사냥터 왕의 무덤 니다벨리르의 협곡 꿀자리를 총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경험치 190%인 상태로 사냥을 했습니다. 우선 갈림길 59렙 헬다이아에서 10분 기준 2900만을 먹는 고스펙 캐릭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왕의 무덤부터 보겠습니다. 핵심 아이템으론 영웅 장비, 실바린, 태양석, 영웅 도안, 일반 룬상자, 그리고 네임드가 고급 룬상자를 드랍을 합니다. 우선 네임드방부터 보면 네임드방 기본적으로 몹젠 16마리가 젠이 되고 66렙 네임드 자리는 HP 11만대, 그리고 경험치는 대략 14만씩 줍니다. 10분 사냥 기준 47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66렙 존은 몬스터가 분포가 좀 넓게 돼 있어가지고 경험치를 상대적으로 좀 적게 먹는 편이었습니다. 그 다음 67레벨 네임드 자리입니다. HP는 11만 2천대로 경험치는 마리당 14만 5천을 먹었습니다. 10분 사냥 기준 6,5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68레벨 네임드 자리입니다. 피통은 11만 3천대고 마리당 대략 14만 9천을 먹었습니다. 몬스터는 마리당 10분 사냥 기준 6천만을 먹었는데 67레벨 사냥터에 비해서 몬스터가 좀 넓게 분포해 있어가지고 경험치를 상대적으로 좀 적게 먹는 편이었습니다. 그 다음 69레벨 네임드 존입니다. HP는 11만 4천대고 경험치는 마리당 15만 4천가량 먹었습니다. 10분 사냥 기준 7,500만으로 네임드 존 중에서 가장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기본적으로 네임드 자리는 네임드 피통이 좀 높다 보니까 고스펙 유저가 좀 사냥하기 좋은 자리고, 그 외에 저스펙 분들은 회피작을 하신 분만 사냥이 가능하실 거고, 그 외 분들은 사냥하기 좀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 외 네임드방 앞쪽에 일반 몹은 13마리가 젠되고 그 외 자리는 전부 12마리씩 몬스터가 젠이 됩니다. 특이하게 12시 자리와 6시 자리는 마리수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적은 편이었습니다. 우선 A구역부터 보겠습니다. A구역은 피통이 83,000대로 마리당 13만 1000가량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 B구역입니다. B구역은 HP 8만 1000대로 경험치는 12만 2천가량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C구역입니다. HP가 8만대로 마리당 11만 7천가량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 D구역입니다. D구역은 HP 8만 2천대로 마리당 12만 7천가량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E구역 HP 8만 4천대로 가장 피통이 높았고 경험치는 마리당 13만 6천가량 획득을 했습니다. 그 외로 일반 몬스터 자리는 네임드 자리에 비해 피통이 적은 대신에 경험치 양도 그만큼 적었습니다. 사냥 속도가 빠르신 분들이라면은 네임드 자리가 훨씬 좋겠지만 사냥 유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일반 몬스터 자리를 사냥을 해야 되는데 이 자리 중에서도 꿀자리가 3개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꿀자리 사냥은 전투 범위 12m를 해놓고 몹 젠 지형과 몹 젠 사이 중앙에다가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사냥 돌리시면은 양쪽에 있는 몬스터를 동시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꿀자리입니다. 첫 번째 꿀자리는 10분 사냥 기준 7,300만을 먹었습니다. 두 번째 꿀자리입니다. 두 번째 꿀자리는 10분에 대략 6,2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세 번째 꿀자리입니다. 세 번째 꿀자리는 10분 사냥 기준 6,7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니다벨리르의 협곡 1층입니다. 핵심 드랍 아이템으로 영웅 장비, 해양석, 실바린, 그리고 PP 수정석이 드랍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네임드방은 15마리가 젠이 되고 그 외 지역은 14마리씩 몹이 젠이 됩니다. 먼저 A지역입니다. A지역은 몬스터 피통 11만 4천에 마리당 24만 2천을 획득을 했고 10분 사냥 기준 1억 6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B지역입니다. B지역은 HP 11만 2천에 마리당 경험치 22만 8천, 그리고 10분 사냥 기준 1억 1,100만을 획득을 했습니다. 다음 C지역입니다. HP 10만 9천에 경험치는 마리당 21만 4천을 획득을 했고 10분 사냥 기준 1억 400만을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A, B, C 지역은 네임드가 나오는 자리여서 고스펙 캐릭이 아니시라면 네임드가 나와서 기본적으로 사냥을 하는데 유지가 어려운 자리입니다. A 지역 69레벨 네임드 자리가 경험치 획득량이 가장 많을 줄 알았는데 몬스터가 단단해서 그런지 A 지역보다는 B 지역 67레벨 네임드 존이 경험치를 훨씬 많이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 D구역입니다. D구역 몬스터는 HP 83,000대고 마리당 20만 6천을 획득을 했습니다. 10분 사냥 기준 1억 100만가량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 E구역입니다. HP 81,000대로 마리당 19만 2천가량 획득을 했고 10분 사냥 기준 9,500만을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F구역 HP 8만대로 경험치 마리당 18만 5천대로 획득을 했고 10분 사냥 기준 8,800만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그 다음 니다벨리르 협곡 1층 꿀자리 한 곳이 있는데 어둠의 하피자리 몬스터 양쪽 젠을 동시에 끼고서 12m 사냥을 하시면은 10분 사냥 기준 1억 600만가량 경험치를 획득을 했습니다. 이렇게 니다벨리르 협곡 1층은 전체적으로 몬스터 경험치가 비슷하게 획득을 했는데 네임드 자리는 사냥하는데 부담이 많이 가는 자리여서 이곳 꿀자리에서 사냥을 하시면은 경험치를 획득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신규맵 리뷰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